안녕하십니까. 8월 28일 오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의 지지율이 또 폭락했습니다. 긍정평가가 40%대로 추락했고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를 넘어서는 데드크로스 여론조사 결과가 또 발표됐습니다. 이번에는 좌파 언론인 뉴스토마토가 미디어토마토에 의뢰해서 실시한 여론조사입니다. 그래서 좌파들에게는 더 충격적일 것 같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100일도 지나지 않아서 여권 전체의 여론 지지율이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에브리 리서치의 22, 23일 조사와 마찬가지로 미디어 토마토 조사에서도 50%대가 붕괴되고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를 넘어서는 추세를 보였는데 아마도 이 추세가 앞으로 자리를 잡아 나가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같은 조사에서 국민 62.5%는 조국에 대해서 자숙해야 했었다고 비판했고 사람하고만 악수하겠다며 국민의힘을 외면하고 있는 정청래에 대해서도 53%가 부정적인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이재명은 국민의힘 전당대회 때문에 자신의 국정운영 지지율이 추락하는 것 같다고 주장했지만 국정운영 전반에 대한 부정평가라는 것이 이렇게 여론조사 수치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미디어 토마토 조사에서 이재명의 국정운영에 대한 지지율은 2주 전 조사와 비교할 때 4.5%포인트 추락한 48.3%를 기록했습니다. 2주 전 조사에 이어서 또다시 최저치를 기록한 것입니다. 부정평가는 무려 7.0%포인트가 급상승한 48.8%를 기록했습니다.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를 앞서기 시작한 것입니다. 조국과 윤미향에 대한 사면 논란을 비롯해서 주식 양도세 대주주 기준 혼선, 이춘석 의원의 주식 차명거래 의혹 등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면서 최근 들어 지지율 하락세가 뚜렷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뉴스토마토는 다만 국민의힘 전당대회 때문에 보수층이 결집해서 보수층의 여론조사 참여도가 높아졌을 가능성이 있고 성공적으로 끝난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민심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은 점도 참작할 요인으로 보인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지금 언론들, 특히 좌파 언론들은 트럼프와 이재명의 회담이 성공적이었다고 지금 억지로 평가하고 있는데 레거시 언론들이 그런 평가에 가세하면서 당장은 그런 주장들이 먹혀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통상협상 결과가 수치로 발표되기 시작하면 여론을 더 이상 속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연령별로 보면 40, 50대를 제외한 전 연령대에서 절반 이상이 이재명의 국정 운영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젊은 층인 20, 30대의 20, 30대에서는 부정평가 응답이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20대의 경우 2주 전에 비해서 이재명에 대한 지지율이 45.8%에서 34.9%로 10.9%포인트나 급락했습니다. 20대에는 긍정 34.9대 부정 59.2, 30대는 긍정 41.1대 부정 57.6이었으며 60대도 긍정 42.1대 부정 56.3, 70대 이상이 긍정 42.3대 부정 50.6%였습니다.
40, 50대에서는 긍정평가 응답이 여전히 앞섰습니다. 40대는 긍정 66.4대 부정 32.0, 50대는 긍정 58.7대 부정 40.2%였습니다. 40, 50대는 민주당의 핵심 지지 기반이죠. 지역별로 보면 호남에서만 이재명의 지지율이 50%를 상회했습니다. 광주 전라에서는 긍정이 66.9%대 부정 32.2%였습니다. 그렇지만 2주 전과 비교하면 광주 전라에서도 이재명의 지지율은 75.5%에서 66.9%로 8.6%포인트나 빠졌습니다. 서울과 영남에서는 국정 운영에 대한 부정평가 응답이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특히 중도층에서도 긍정 45.3대 부정 50.9%로 부정평가 응답이 절반을 넘었습니다. 2주 전과 비교할 때 중도층에서 이재명의 지지율은 59.7%에서 45.3%로 무려 14.4%포인트나 급락했습니다. 반대로 부정평가 응답은 35.4%에서 50.0%로 15.5%포인트 껑충뛰었습니다. 광복절 특사로 감옥에서 나온 이후 내년 6월 선출직 출마 의사를 밝히고 문재인을 만나는 등 광폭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조국에 대해서는 국민 10명 중 6명 이상이 시간을 가지고 자숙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야 했다면서 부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꼴보기 싫다는 것입니다. 특히 2030 젊은 층 중에서는 10명 중 7명가량의 시선이 곱지 않아서 조국 사태의 여진을 짐작케 하고 있습니다. 조국의 최근 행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질문했더니 응답자의 62.5%가 시간을 가지고 자숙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했고 30.3%만이 정치인으로서 자연스러운 행보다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특히 20대의 경우 자숙했어야 했다는 응답이 69.2%로 자연스러운 행보라는 21.2%를 3배 가까이, 3배가 넘게 압도했습니다. 30대에서도 자숙했어야 했다는 응답이 67.0%, 자연스러운 행보였다는 응답이 21.0%였습니다. 조국 혁신당이 내년 지방선거에서 민주당과 한판 붙어보겠다고 노리고 있는 호남에서도 절반 이상이 조국의 최근 행보를 비판했습니다. 광주 전라에서는 자숙했어야 했다는 지적이 56.0%, 자연스러운 행보라는 평가가 39.9%였습니다. 출범 2개월을 앞둔 정청래 민주당 대표 체제에 대해서도 국민 절반 이상이 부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야당을 인정하지 않고 심지어 사람하고만 악수한다는 식의 말을 하는 여당 대표를 국민들이 인정해 줄 리가 없습니다. 정청래 대표 체제 한 달을 어떻게 평가하는가 이렇게 묻는 질문에 정치 응답자의 40.1%는 긍정평가했고 42.2%는 매우 잘못하고 있다. 그리고 10.8%가 대체로 잘못하고 있다는 평가로 부정평가가 53.0%에 이르렀습니다. 특히 42.2%가 매우 잘못하고 있다고 지적한 것은 정청래가 뼈아프게 받아들여야 할 대목인데 아마 정청래는 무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청래가 속도를 내고 있는 검찰, 언론, 사법 세 개 부분의 개혁, 사실은 개혁이 아니고 개혁이죠. 이 개혁이 속도를 내게 되면 정청래의 지지율은 더욱 추락하게 될 것입니다. 연령별로 보면 40, 50대를 제외한 모든 연령대에서 절반 이상이 정청래 체제 한 달을 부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특히 30대는 60% 이상, 20대는 58.5%가 부정적 인식을 드러내는 등 2030 여론으로부터 정청래는 악평을 받고 있습니다. 미래세대인 2030이 등을 돌린 조국이나 정청래에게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지역별로 볼 때도 역시 호남에서만 긍정평가가 우위를 보였고 수도권과 영남에서는 모두 절반 이상이 정청래를 부정평가했습니다. 부울경에서는 무려 부정평가가 60.8%로 60%를 넘어섰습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역의 민주당 후보군들이 벌써부터 골머리를 싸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민심의 풍향계로 읽히는 중도층에서도 절반 이상이 부정평가를 내렸습니다. 중도층에서는 긍정이 34.1%, 부정이 56.1%였습니다. 정당 지지율 역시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처음으로 민주당 지지율이 40% 선이 무너졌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율은 30% 중반까지 치고 올라가면서 양당의 지지율 격차는 1.8%포인트로 좁혀졌습니다. 민주당은 2주 전 조사 대비 4.6%포인트 줄어진 39.1%, 국민의힘은 3.5%포인트 상승한 37.3%를 기록했습니다. 조국이 사면되면서 기대를 모았던 조국당은 4.9%에 머물렀습니다. 다만 호남에서는 4.0%에서 13.7%로 9.7%포인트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나 정청래가 더욱 똥줄이 타게 생겼습니다. 특히 20대에서는 국민의힘이 40.8% 대 민주당이 30.2%로 국민의힘이 압도적인 우세를 보였습니다. 지역별로는 민주당은 호남에서만 50%가 넘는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광주 전라에서 민주당은 52.4%로 국민의힘 17.6%를 크게 앞섰습니다. 그렇지만 2주 전 조사와 비교할 때는 9.3%포인트나 급감했습니다. 조국당이 호남에서 급상승한 9.7%포인트와 거의 일치한다는 점에서 민주당 지지세가 조국 혁신당으로 급속하게 옮겨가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민주당은 핵심 지지 기반인 40대에서 2주 전과 비교할 때 10.7%포인트가 추락했습니다. 정치 성향별로 보면 중도층에서 민주당 35.6%, 국민의힘 35.5%로 팽팽한 지지율을 보였는데 2주 전과 비교할 때 중도층에서 민주당 지지율은 13.7%포인트 하락한 반면 국민의힘 지지율은 12.4%포인트 급상승했습니다. 아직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석 달도 지나지 않았는데 이재명과 정청래 그리고 민주당의 지지율까지 곤두박질을 치면서 여권 전체의 위기 경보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민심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숫자는 이미 경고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계속되는 이재명과 민주당, 이 여권의 지지율 폭락 사태를 어떻게 보십니까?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